먼저 팀 로니가 되겠습니다. 이희성 골키퍼가 나오겠고요. 어, 수비 라인에서 김민호, 이인재, 이창훈, 어, 미드필더 라인에서 김진래, 최명희, 김경준, 김태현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공격 라인 최건주, 김윤도, 김일왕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오늘 김선우 골키퍼, 골키퍼가 나오겠고요. 어, 포백 라인 사용합니다. 민준영, 이준희, 조인홍, 신재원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어, 미드필더 라인에는 브루노 발레아, 심재민, 이래준, 사드, 그리고 최전방에 펠리팡 선수가 위치하겠습니다. 자, 이제 킥오프 준비하고 있는 로니팀과 다니팀. 로니팀의 선축으로 오늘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보시는 왼쪽에 초록색 유니폼의 팀이 로니팀, 그리고 반대편 흰색의 유니폼의 팀이 다니팀 되겠습니다. 어, 놓쳤어요!
오!
슛!
자, 들어갔어요!
어!
골이요, 골!
아, 그렇군요. 시작하자마자 지금 저희가 너무 황당한 <laughs> 상황을 지금 겪고 있는데요.
자, 최건주 선수가 이거 뭔가요? 이거 지금 저희가 K리그가 개막되진 않았습니다만 자체 경기에서 중계로 나가는 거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득점 아니겠습니까?
네. 경기 시작하자마자 일 분도 안 돼서 최건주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로니팀이 앞서 나갑니다. 최건주 선수가 바로 또 건국대 음바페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는군요. 자, 이번엔 다니팀 공격입니다. 박스 안쪽, 안쪽 밀어줍니다. 펀칭!
와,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네. 그런 눈들을 좀 이 안산 선수 갖고 계실지.
아, 패스 좋았어요.
자, 이번엔 다니팀 공격입니다. 뚫고 들어갑니다.
자, 일 대일 돌파 좋았고요.
자, 심재민이요. 심재민!
자, 심재민!
심재민! 슛!
와!
막아냈습니다. 아, 심재민의 날카로운 슈팅 한 차례 만들었습니다. 다시 로니팀 공격. 이창훈. 자, 상대 진영 넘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개인 기술이 좋은데요. 자, 중앙으로 갑니다. 다시 끊어넣습니다.
올 시즌 지금 현장 중에 첫 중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코로나십구 사태가 만들어낸 정말 이제 곧 풀릴 것 같아요.
그런 신호탄이 바로 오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흔들어.
자, 안쪽을 밀어주고요. 자, 수비가 내려와서 다시 한번 처리. 어, 끊어졌어요.
아, 열렸어요.
자, 박스 근처. 라인 내려주고 슛! 오!
아, 슈팅 정말 좋았는데.
지금 낮게 깔아줬고 빠르게 간 슈팅을 다시 한번 잡아내는 김선우 골키퍼. 자, 바깥으로 나갈 수 있죠.
자, 역습이고요.
발레아.
아, 연결 좋았어요.
발레아가 오른편 봤습니다. 자, 이제 사드가 출발하죠.
자, 반대 봐야 돼, 반대. 아, 오픈 좋아요.
반대로 뽑아줍니다. 브루노 쪽으로 갑니다. 브루노 한 번에 터치.
아, 볼터치 좋았어요.
자, 박스 안쪽 브루노 잡아놓고 반대편 펠리팡!
자, 펠리, 아! 우와, 저걸 놓치나요, 펠리팡?
머리에 맞질 못합니다. 이 감독과 코치 간의 이 유기적인 소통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죠.
네, 최명희가 중앙으로 내줍니다. 툭 치고 가는데 막아놓고, 자, 돌파가 안 됐습니다.
자, 김진희 열렸죠?
다시 한번 끊어주는데 슛!
와우, 나이스 패스!
태클!
아, 지금은 봤어요.
잘 끊었습니다.
이준희 선수의 나이스 태클.
네. 그러나 골 하나 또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그렇죠.
네.
아, 잘 내줬어요.
좌측으로 내줍니다. 브루노가 기다렸다 흘려주고, 자, 민준영 터치. 다시 내려줍니다.
서서히 돌리면서 공간을 찾고 있는데 브루노 맞고 굴절 슈팅!
자, 열렸어요!
정면으로 갑니다.
경기장 햇살도 어지간히 비치고, 근데 바람이 <laughs> 진짜 너무 추워요. 아, 박스고요.
자, 한 번에 넘어가나요?
아, 돌파 좋아요!
골키퍼 슛! 막았습니다. 이번에는 선방하는 김선우.
아, 지금은 어려운 거 김선우 선수가 또 위치 선정에서 빠르게 나오면서 각을 좁혀줬죠.
네. 자, 브루노가 내려주고 한 번에 최전방 쪽 전달시켜줍니다.
자, 연결이 됐어요.
자, 좌측면 이동. 자, 힘, 아, 심재민 선수가 터치가 됐습니다.
아우, 자신, 오!
심재민 슈팅! 크로스바를 벗어났습니다.
예, 군인의 강자님께서 우리가 아는 그 브루노, 예, 저희가 아는 그 브루노 아닙니다.
어, 공격 찬스인데요.
아, 지금은 찍었어요!
어, 찍었어요. 페널티킥.
페널티킥!
페널티킥 선언이 됐습니다. 기다렸다가 <laughs> 가까이 가네요. 펠리팡 슛!
아, 또 여유가 있네요.
골입니다.
또,
일 대일 동점 만드는 다니팀입니다.
또 천천히 스텝 밟으면서 가면서 저게 삼바 스텝이거든요. 여러분 아세요?
<laughs>
삼바, 삼바, 삼바.
잘하시죠?
네, 잘 알죠?
네네. 시간이 가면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도리어 팀 로니 쪽에서 좀 어려움, 수비 쪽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찔러줬죠?
아,
자, 최건주! 막았습니다. 김선우!
자, 최건 선수 오른쪽 왼쪽 할 것 없이 상당히 이제 좋은 모습이고요. 어, 코아님 저희가 경기 전에 또 이게 코아님의 풀는 연주를 봤는데, 예, 방 말을 하,
자, 한 번에! 자, 잡혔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예?
뚜두봉이 저 응원해주세요.
<laughs> 아니 지금 내가
알겠습니다. 자, 슈팅 기회인데 벗어납니다. 사십오 분 일단 정규 시간 지났고, 자, 휘슬이 나오면서 전반전이 마무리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 바로, 바로 끝내네.
자, 이제 후반전 양팀 진영을 바꿔서 시작하겠습니다. 흰색 유니폼의 다니팀이 이제는 왼편에서 주로 포진하겠고, 반대편의 초록색 유니폼의 팀이 로니 팀이 되겠습니다.
브라질 국적의 선수고요. 잘 봤어요. 지금 잘 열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로니 팀 내려줍니다. 로니 팀은 지금
아, 패스 연결 좋아요. 가슴 트래핑 좋았고요. 김민조!
자, 찬스 슈팅! 막았고,
김진래 선수, 김진래.
네, 그렇게 올라갑니다. 헤드! 여기서 벗어납니다.
오! 자, 코아,
사드 앞쪽에서 걸렸고요. 팀 로니의 역습입니다.
코아님 추워서 잠시 대기실 들어가셨습니다. 아, 지금 연결 좋았습니다.
최건주 밀어줍니다.
열렸어요. 자, 열렸는데 열렸어요.
자, 중앙 공간 보이는데 슈팅!
자신있게!
골!
들어갔어요!
이재훈의 골입니다. 교체에서 도는 이재훈이 다시 앞서 나가는 골을 만듭니다. 이 대 일.
자, 교체 들어오자마자 이지훈 선수의 지금 완벽한 중거리포 약 한 삼십사 미터 정도 돼 보이는 시점이었거든요.
네,
자, 원바운드성으로 튀기면서 와, 오늘 시즌 안산그리너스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잘 봤어요.
한 번에 툭 찍어서 보냅니다. 골키퍼 나와 있는데요.
김민도예요.
잘 내려주고 최건주 슛! 벗어납니다. 신재원 선수가 앞쪽 밀어줬었는데 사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반칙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아우, 또 신구팔사오님께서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신재원입니다.
<laughs> 이거 뭐 중계하다 십 점.
아, 열 개. 십 점 만점에 십 점. 자, 슈팅이에요!
아우!
뜹니다. 지금 육십 분이 넘어가는 시점이거든요. 지금 한 골 나오면은 추격하기가 용이합니다. 헤딩 벗어납니다.
아우!
역시나 펠리팡이 시도가 있었습니다.
자, 비제이 비글님께서 안산그리너스 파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 이백삼십사 분과 저희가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최건주 선수 돌파가 최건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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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건주!
자, 중앙 최건주 다 돌파해요. 최건주 두 명 사이 최건주 여기서 최건주 최건주 슛! 골! 최건주 선수가 오늘 경기 멀티골을 만듭니다. 스코어 삼 대 일.
지금은 최건주 선수 집념이 만들어낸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골키퍼까지 지금 제쳐놓고 완벽한, 예, 그런
따라붙는 수비 두 명 있었거든요. 아, 신재원 선수 사이 두 명 사이에서 돌파가 이루어졌고 마지막에 골키퍼까지 제쳐놓고 최건주가 개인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무관으로 전북과 수원 경기가 열린다네요. 오월 팔일 여러분들, 예, 개막 확정됐다고 합니다.
아야. 자, 한 번에 또 돌파가 이루어지나요? 수비 놓쳤어요.
아, 최건주예요, 최건주.
여기서 내려주고 최군 선수가 지금 체력도 대단하네요. 지금 거의 칠십 분 향해 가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정확하진 않은데 지금 유일하게 리그를 잘 그대로 치르고 있는 나라가 좀 라트비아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었거든요. 축구.
벨라루스 아닙니까?
아, 벨라루시인가요?
벨라루스? 네, 벨라루스 동유럽에.
아, 그렇군요. 네네네.
와우!
자, 한 번에 잡았습니다.
뭐 제가 해설위원으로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좀 적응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laughs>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펠리팡 선수의 역할이 커요. 최전방에서 좀, 어우! 감독님 죄송해요. 들어갔어요, 그대로.
어, 그렇군요. 골이 됐군요.
와!
네네.
그대로 지금 보셨어요? 못 보셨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김진래 선수인데, 와.
네. 어, 대단한 중거리 슛 하나 들어갔군요.
아, 저
김경준.
김경주 선수, 네.
김경준 선수네요. 예, 김경준 선수. 예? <laughs> 지금 팀이 사 대 일로 앞서고 있는데 감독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최건주 선수.
아, 이러면 최건주 선수가
아,
예?
굉장히 그 개막전 엔트리의 유력한 주전, 주전 선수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또 찬스가 왔어요.
다시 한번 찬스인데요. 골입니다. <laughs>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곧바로 만회골을 만드는 팀 단입니다.
지금은 신재원 선수입니다. 신재원 선수.
네.
예.
근데 이제 아까 좀 전에 최건주 선수를 좀 말씀드렸는데, 에, 우리
네. 저렇게 단독 돌파가 이루어지니까 신재원 선수가 놓치질 않네요.
제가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축구가 꼭 제가 하고 싶다고 할 수는 있는 건 아니고 단지 저는 이제 우리 선수들한테 좀 최대한 좀 마- 포커스를 맞춰서 좀 축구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 감사드리고 올 시즌 안산그리너스 저희 정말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성적 내시길 좀 바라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킥 준비합니다. 김경준. 앞서 골을 넣은 바 있습니다. 슈팅! 좋은 슈팅!
와우.
그리고 잘 막아내는 김선우.
사실 K리그 투는 선수의 이런 뭐 구성 자원들이 예, 좀 열악하기 때문에 아, 지금도 좋았고요.
어, 한 번에 신재원 쪽이에요. 신재원!
골입니다!
와우!
강력한 슈팅으로 골 막는 데는 신재원!
아, 이렇게 되면 어.
오늘 경기 멀티골! 오늘 경기 오 대 삼으로 마지막 신재원 선수 골까지 기록이 되면서 여덟 골이 나오는 팀 단위와 팀 로니의 자체 연습 경기 그리, 안산 그리너스의 경기를 보내드렸는데 최종 스코어는 오 대 삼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여기서 또